거듭난 하나님 아들의 정체성 구원 프로젝트 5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구원받은 확실한 증거, 내적 증거에 이어서 오늘은 외적 증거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혼이 유황불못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서 반드시 천국 가야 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늘 구원받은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내가 구원받았다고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있고 믿을 때, 그때만이 우리가 악한 사탄의 세력으로부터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 회에서는 구원받은 확실한 증거 중에서 내적 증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구원받은 외적 증거에 대해서 성경을 통하여 살펴보겠습니다. 구원받은 외적 증거 18가지 함께 성경을 보시면서 우리 읽어도 보고 마음에 새겨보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된다. 갈라디아서 4장 6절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두 번째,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립니다. 요한복음 4장 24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세 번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습니다. 마태복음 3장 8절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또한 아름다운 열매를 맺습니다. 마태복음 7장 17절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다섯 번째, 말씀을 사모하게 됩니다. 시편 119편 131절에 보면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여섯 번째, 주님을 사랑하며 계명을 지킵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일곱 번째, 말씀을 순종하고 주님을 따릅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여덟 번째, 성령 안에서 기도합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홉 번째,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요한일서 2장 20절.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열 번째, 구원받은 기쁨이 있습니다. 시편 51편 12절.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11번째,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9절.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12번째, 예수님으로 인해 찬양 생활을 합니다. 히브리서 13장 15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13번째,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시편 50편 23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14번째, 주님의 재림과 천국을 사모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12, 13절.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15번째, 거듭난 성도를 사랑합니다. 요한일서 5장 1절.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16번째, 천국과 예수님을 전합니다. 사도행전 28장 31절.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17번째, 예수님의 향기가 납니다. 고린도후서 2장 15절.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우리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18번째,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갑니다. 갈라디아서 4장 19절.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나니. 이렇게 오늘은 구원받은 확실한 증거 중에서 외적 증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외적 증거 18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고 회개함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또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말씀을 사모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주님을 사랑하며 계명을 지키고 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을 따르게 됩니다. 또한 성령 안에서 기도하게 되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체험하게 됩니다. 구원받은 그 기쁨이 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쁨으로 인하여 믿음과 항상 착한 양심을 가지고 예수님으로 인하여 찬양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하면서 주님의 재림과 천국을 사모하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또한 거듭난 다른 사람도 사랑하게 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천국과 예수님을 전하게 됨으로써 예수님의 향기가 납니다. 그런 우리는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구원받은 자에게 주신 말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